2010년 4월 26일 월요일입니다. 주일 밤에 사죄 감사 헌금을 하지 않은 성도님들이 각자 사죄 감사 헌금을 감동받아 땡순 성도님을 통해 예수님께 여쭈어 예수님이 주신 감동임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막내를 통해서 재차 확인하여 예수님이 하시는 일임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땡땡다움 집사님은 사죄 헌금을 하고 땡범 집사님은 이사 감사 헌금을 미리 했고 땡엄 집사님은 감동받아 사죄 감사로 드렸습니다. 땡명 집사님은 감사 헌금과 사죄 감사 헌금을 각각 드렸습니다. 땡내 성도님도 감동받아 자신에 대한 몫과 딸에 대한 부분까지 사죄 감사 헌금과 감사 헌금을 드렸습니다. 다들 예수님의 인도에 순종했습니다. 성도님들의 헌신에 감사하면서 한편 성도님들의 넘치는 순종에 적잖이 부담을 가지며 기도가 되었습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저희 넘치는 기쁨과 극한 가난이 저희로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거하노니 저희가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의 바라던 것뿐 아니라 저희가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쫓아 우리에게 주었도다. 고린도후서 8장 1절에서 5절. 예수님이 감사 헌금으로 그랜드 피아노를 구입하라고 하심으로 피아노를 인터넷으로 구입했습니다. 오후에 둘째가 학교에서 왔을 때 예수님께서 컴퓨터를 통해 차를 보셨습니다. 아내의 차를 사주신다고 하시며 경차를 보셨습니다. 아직 성도가 많지 않은 상황이고 성도님들이 헌금한 돈으로 우리만 호사를 누리는 것 같고 인간적으로는 아닌 것 같아 아내가 예수님께 저는 차 필요 없어요 했습니다. 장롱 면허라 운전하려면 연수를 받아야 하고 며칠 전에 내가 운전하다가 사고 날 뻔한 것을 보면서 겁도 난 모양이었습니다.
아내가 이 시기가 지나 성도님들에게 물질이 풀리는 단계가 되면 사주시도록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생각하고 시기가 이르다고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내가 타려고 했다고 하셨습니다. 차는 일단 넘기시고 정수기를 보시고 골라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수돗물을 끓여서 식히고 그것을 냉장고에 보관하여 우리와 성도님들이 마셨습니다. 지금도 냄비에 물을 끓여 식히려면 하루 이상이 지나야 했습니다. 한여름에 큰 냄비에 물을 가스로 끓이는 일은 땀나고 더욱 실내를 덥게 했습니다. 이젠 이 일에서 예수님이 자유롭게 해 주셨습니다. 10년 전에 구입하여 개척 전까지 쓰다가 개척 후에는 쓰지 않던 자연여과 정수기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쓰기를 원치 않으셔서 내버려 두고 있었습니다. 장소만 차지하고 있어서 한 번은 버리려고 예수님께 여쭈니 버리지 말라고 하셨는데 정수기를 새로 구입하려고 보니 그 회사가 보상 판매를 해주어 새 정수기를 더 낮은 가격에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오후에 예수님께서 둘째를 통해 나와 아내를 데리시고 전자마트로 가셨습니다. 무엇 때문에 가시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전자마트에서 둘째를 통해 전기 오븐을 구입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탁기 코너에 가셨습니다. 아까 아내가 땡땡다음 집사님 집 세탁기가 다 되었는데 이사할 때 세탁기 하나 사주시면 안 될까요? 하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두 대의 세탁기를 구입하게 하셨습니다. 먼저 부산의 땡 목사님 집에 선물할 세탁기를 사주시고 다음에 땡땡다음 집사님 집에 줄 세탁기를 사셨습니다. 우리가 자주 방문하던 부산 땡땡교회 목사님 가정이었습니다. 목사님 가정은 누구로부터 중고 통돌이 세탁기 하나를 얻었는데 설치를 못해 쓰지 않다가 내가 오면 설치한다고 놓아두었다고 했습니다. 언제 오는지 기다렸는데 최근 아들 목사님이 와서 설치를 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물이 새서 내가 언제 오는지 물어왔었습니다.
그리고 전에 사모님이 농담 삼아 우리에게 예수님께 우리 세탁기 하나 사주시라고 말씀드려봐라 고 했는데 오늘 목사님의 가정에 선물할 드럼 세탁기를 큰 돈을 들여 구입케 하셨습니다. 땡땡다움 집사님 가정에도 드럼 세탁기를 사주셨는데 용량이 다들 16kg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목사님 가정을 긍휼히 여기시고 계셨습니다. 목사님은 개척교회를 급성장시키기 위해 열심히 전도하고 첨단적인 방법을 도입했습니다. 중대형 교회들이 운영하는 문화센터를 운영하며 교회 홍보에 적극 활용했습니다. 영적인 데서 벗어나 육신적으로 가는 목사님과 교회를 생각하면 괴로운 마음에 기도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래도 사랑하시고 비싼 가격의 세탁기를 사주셨습니다. 밤에 아내가 예수님께 땡네 성도님이 주일에 입을 봄옷이 없는데 옷 좀 사주세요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러자고 하시며 교회에 온 성도님 부부와 땡회 그리고 땡땡다움 집사님을 데리시고 땡땡마트로 가셨습니다. 1층에서 현금을 찾아 먼저 땡회의 휴대폰을 사주셨습니다. 그리고 2층에 올라가셔서 땡땡다움 집사님의 구두를 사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옷 가게에 가서 성도님 옷 한 벌과 구두를 사주셨습니다. 인근시 땡땡정 시절 늘 통장에 몇백만 원의 잔액을 가지고 살았었습니다. 그 전 부교육자 시절엔 아내도 직장에 다니고 나도 사례를 받았음에도 돈이 모자랐는데 땡땡정에서 예수님만 의지하고 살 3년 반 동안은 통장에 돈이 떨어지는 법이 없었습니다. 늘 몇백만 원을 유지하도록 공급해 주셨다가 3년 6개월이 넘으면서 3개월은 공급을 안 해주시고 있던 돈을 다 쓰게 하셔서 부교육자로 이동하게 하셨습니다. 개척을 하면서부터 많은 돈을 공급해 주셨다가 예수님이 강림하신 후 예수님이 재정을 주관하시면서 있던 돈을 다 쓰게 하시고 외부로부터의 돈도 묶으셔서 필요할 때만 주셨습니다.
어떤 때는 지폐 1,000원도 없어서 있던 동전을 다 가지고 가서 은행에 바꾸어 쓰며 물건을 사기도 했습니다. 이런 기간이 오래 갔습니다. 예수님은 그때마다 기다려라 고 하시며 앞으로 많이 줄 것이다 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모든 주장을 내어드리고 예수님이 하자고 하시는 대로 물질을 사용했습니다. 없어도 예수님께 맡겼습니다. 나중에는 잔돈까지 다 쓰게 하시고는 카드를 쓰게 하셨습니다. 땡땡정에서는 빚지지 말라는 말씀에 입각하여 카드를 잘라버렸다가 개척하면서 카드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카드를 쓰시도록 인도하셨습니다. 나는 빚지지 않으려고 예수님께 카드를 안 쓰시도록 부탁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잠시뿐 예수님은 카드를 쓰도록 인도하셨고 결국 카드를 내어드리며 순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질을 안 주시면서 카드를 쓰게 하셨는데 믿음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항상 통장에 가지고 살던 때가 있는가 하면 그 돈까지 다 쓰게 하시고 더 나아가 빚진 상태까지 내려가게 하시면서 인도하시는 때가 있었습니다. 물질이 떨어지는 고통도 크지만 빚지는 상태는 훈련의 마지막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물질에 대한 욕심을 더욱 버리고 물질을 포기하며 오직 예수님만 믿고 의지하여 살게 하셨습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카드 일시불이나 할부로 쓰게 하시는데 빚이 아닌 것은 모든 물질의 창조자요 공급자이신 예수님이 보장하시고 결제를 해 주시기에 빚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외행상으로는 빚이지만 빚지는 삶을 살게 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주시는 호사를 누리기 전의 생활은 이전 기록에 다 있습니다. 냉장고, 냉동실이 고장이 났지만 수리를 못하게 하셔서 1년을 보내게 하신 후에 땡음 집사님의 취직을 통해 사주셨습니다. 사택 에어컨도 아내 오빠가 준 헌 배거리가 있어 설치를 여쭈었지만 예수님께서 설치하지 말라고 하셔서 2년을 덥게 살다가 작년에 새 것을 사게 하셔서 설치를 했습니다.
교회 방충망도 없이 살다가 작년에 방충망을 할 수 있게 돈을 주셨습니다. 차도 인천을 다녀온 후 고장이 나서 폐차하고 2년을 없이 버스를 타며 걸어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말에 좋은 차를 사주셨는데 예수님께서 아내에게 꿈을 꾸게 하시고 둘째를 통해 말씀하시기를 우리에게는 1억 원 상당의 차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를 훈련하신 예수님께서 이전 성도님들에게도 빚지게 하시면서 예수님의 인도만 의지하고 따르는 믿음을 요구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길이 비참하게 될 것 같고 죽는 것 같아 보여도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물질과 세상 영광을 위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자신의 욕심 때문에 결국 예수님을 의심하며 가룟 유다처럼 배신하거나 부자 청년처럼 떠나갈 수 있지만 물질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며 또 예수님이 내 생명과 영원한 삶을 좌우하는 분임을 안다면 멸망할 세상이나 썩어질 재물에 연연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잠시 누릴 물질의 부요에 관심 두지 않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진정한 만족과 기쁨이신 예수님만을 따르게 될 것입니다. 세상 재물 그 가치 상실나며 잠시 동안 주어진 것일세. 세상 재물 날 괴롭게 하여도 천국에선 기쁨만 있으리. 그때까지 난 항상 찬송하며 기쁘게 주를 따라가리. 그때까지 주님만 바라보리. 주 날 부를 그때까지. 스튜어트 햄블린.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13절.